이억대로 막힘없는 삼십이 평 아파트를 살 수 있다는 게 가능한가요? 예, 가능합니다. 이 현장은요, 경기도 양주시 삼수동 자이아파트 삼십이 평형인데요. 어, 전면동을 소개시켜드리는 이 세대는요, 이억대 초중반으로 매매 금액이 책정되어 있습니다. 실내 공간도 통풍도 잘 되고 해가 잘 들어오는 남향 타입의 거실 폭은 사천오백이 넘어갑니다. 주방 공간까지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어느 공간에서든 막혀 있다는 느낌이 전혀 안 드는 오늘의 아파트는요, 일 번 방부터 삼 번 방까지 방 사이즈가 다 삼 미터가 넘어가기 때문에 진짜 사이즈가 역대급으로 좋고 지하 주차장까지 갖춰져 있고 주차 공간은 이백 퍼센트 나오는 이 아파트는요, 사천구백이 세대의 초중 고등학교 그리고 도서관까지 다 있습니다. 제가 이 집 풀 영상도 준비해 드렸는데요. 아래 하단이나 댓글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 자이 아파트 삼십 평 구조를 풀 영상으로 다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항상 실매물만 소개시켜 드리고 있고요. 굿모닝 부동산 연락 주시면 이 집 실매물 그리고 이거와 비슷한 타입들 다른 평형대까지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굿모닝 부동산 정소장이었습니다.